자, 발견천하 유레카입니다. 이번에는요, 이 세상에 참 신기한 것들이 많은데 이 자리에서 직접 이게 뭐에 쓰는 물건인지를 확인하는 그런 순서가 되겠습니다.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일단
유레카 발명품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발명 아이디어가 총집결한 이곳 유레카가 만난 오늘의 발명가는? 대한민국 발명의 무한 가능성을 꿈꾸는 한국발명아카데미의 홍성모 원장. 첫 번째 만난 발명품은 위치조절식 스테이플러.
전기적인 에너지를 이용해 가지고서 사람의 힘이 아닌 자동 장치를 개발한 스탬플러입니다. 여기에 숫자에 갖다가 놓는 위치에 따라서 힘을 이 전자석이 상하작동되면서 종이를 클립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가위를 사용하다 보면은 고깃집에서 잘 잘라지지 않아 가지고 여러분 고생하는 그런 체험을 하셨을 겁니다. 한 측면에다가 톱니 형상을 시켜가지고 가위가 접지되면서 미끄럼 방지가 되도록 한 가위입니다. 종이나 필기구가 없이도 메모할 수 있는 전화 받침대에 내장된 아이디어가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전천후 메모가 가능한 전화 받침대의 비밀은?
이 판은 여기에 철분이 들어가 있고 자력이 있어가지고 자력에 의해서 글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지우고 또 다시 쓰겠다 하면은
그리고 오늘의 유레카 발명품은 바로 의문의 상자 하나. 플라스틱 상자 속에 아리송한 장치가 가득한 이것이 오늘의 발명품인데, 빳빳한 두 개의 솔이 나란히 들어있고 아래쪽에는 전기를 이용한 자동 모터를 장착, 원활한 회전 운동을 위해 체인까지 꼼꼼하게 채워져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이 물건의 정체는 무엇일까?
깜짝 발명, 기발한 발명, 바로 이분입니다.
보기만 해도 기상천외한 이 물건의 주인공은 바로 대학생 발명가 김유미 양. 전원을 꽂자마자 두 개의 솔이 회전을 시작하는데,
보시다시피 두 개의 큰 솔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맞물려서 회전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힌트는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두 개의 솔.
솔 사이 간격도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넓게 할 수도 있고 좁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힌트는 나사를 이용해서 회전솔 사이의 간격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이쪽으로 돌리면 좁아지고요. 이쪽으로 돌리면 간격이 더 넓어지고 엄마의 일손을 돕기 위해서 제가 발명한 것입니다.
엄마를 돕기 위해 만들었다는 딸 유미의 발명품, 과연 이 물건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 발명품입니다. 예, 김유미 씨가 만든 건데 예, 어떤 용도로 쓰는 걸까요?
근데 굉장히 커요.
예,
이거를 갖고 나가서 사용할 수는 없는 것 같거든요.
아니, 이게 열어봐도 됩니까?
네네, 뭐 망가뜨리지만 마시고요.
이거 무슨 이 드라이 할 때 그 솔 있죠?
꼼꼼히 살펴보시죠. 예.
그 솔로 만든 거 같아요.
아, 머리카락 빗을 때.
예, 머리 드라이 할 때, 예.
근데 이게 거꾸로 돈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돌고.
머리는 아닐 거라고.
이게 어디 이렇게 반대로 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서로 반대 방향으로.
나온
작동 한번 시켜보세요. 손 빼고.
예, 예, 예.
야, 이거 처음에는 기름 바르는 기계라고.
예.
기름 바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게 생각했었지.
김.
그렇게 웃고 있어.
나는 처음에 이거 만드신 분이 머리를 이렇게 예쁘게 하고 나오셨잖아요.
아, 근데 네네.
그래서 이 머리 하는 기계인 줄 알았어요.
이거 구두 닦는 거야. 구두 이렇게 여기다 놓고 오면은 잘 닦여.
근데 이렇게 얇은 구두가 있어요?
아니, 여기다 그냥 대면은.
때밀이 아닌가?
근데 사실 구두를 닦기도 좀 그래요.
이거 혹시 그거
예.
구두 닦기는 그렇다.
이거 엄마를 좀
아니 밑에 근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뭐가 있잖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에요 혹시?
뭐요?
옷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엄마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그 발명품이라고 그랬으니까 혹시 옷 같은 거 보풀 생기잖아요.
보풀하기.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이렇게 넣었다가 빼면은 보풀이 이렇게 말려가지고 여기 다 말리는 거 아닐까요?
옷감을 그럼 집어넣어야 되네요?
그러니까 옷을 집어넣으면 잠깐 꺼보실래요?
예, 예.
집어넣으면 이게 드라이하는 소리잖아요.
예, 예.
여기 굉장히 그 뭐지 먼지 같은 거는 굉장히 잘 묻어나거든요.
네네. 예.
만약에 옷 같은 걸 이렇게 하면은 보풀 같은 거 다
그러기엔 이게 너무 작지.
그렇죠. 아니 손수건 정도면 모를까. 옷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예.
모르겠어요.
상자 뭘 받는 것 같은데 집어넣어서
그러니까 이게 보풀이 떨어지면 이 안으로 떨어지게끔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내 생각에.
보풀하기 같은 게 떨어질 만한 게 옷만 있을까요?
옷 말고도 많죠.
예, 어머님이 하시는 일이 물론 뭐 옷을 손질하고 이런 일도 집에서 하실 수 있죠. 식구들을 위해서. 근데 어머님이 하시는 일이 또 이제 부엌에서도 일 많이 하시고.
자, 그러면은
예, 그러면 네.
정답을 보죠.
빨리 누구세요? 들어와봐요.
사실 설거지 중에 제일 이렇게 좀 손에 안 맞는 게 뭐냐면 그 접시나 뭐 숟가락은 따로 막 바닥에 이렇게 잠겨 있는 걸 꺼내서 해야 되니까 이 숟가락 닦는 걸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숟가락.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과연
이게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요.
반대 방향으로.
예, 바깥에서 밀어넣는 건 잘 안 되네요.
이쪽에서 하면 들어가요.
예. 두 개의 솔이 맞물려 돌아갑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생각해낸 발명품. 네. 과연 뭘까요? 네.
여기 다섯 사람의 한계에 이르렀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화면으로 확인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서로 반대 방향으로 두 개의 솔이 회전하는 상자, 그 정체는?
이것은 바로 파껍질 탈피기입니다.
정답은 파껍질 탈피기. 손으로 일일이 벗기기엔 너무나도 매운 대파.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두 개의 회전솔 사이로 이렇게 쏙 넣어주면 감쪽같이 껍질이 벗겨지는데.
농촌에서 벼를 수확할 때 쓰는 탈곡기 원리에서 힌트를 얻었거든요. 그 탈곡기를 보면 이제 솔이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이렇게 벼를 털어내게 되는데.
그렇다면 가는 파도 가능할까? 나사를 이용해서 두 회전솔 사이의 간격만 조절해주면 대파, 가는 파 할 것 없이 모두 깨끗하게 껍질 벗기기 성공!
엄마가 매운 파 때문에 고생하는 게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근데 엄마 이제는 걱정 없을 거야. 왜냐면 이게 있거든. 엄마 사랑해요.
엄마를 위한 딸의 발명품. 발명은 가족 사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네. 야.
놀랍네.
네.
허무하네요.
그 누구도 생각지 못한.
아니, 나무를 다듬는 것까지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뭐 마늘.
나물이요.
나물.
네.
예.
근데 팔 줄은 꿈에도 못했어요.
네. 파도 뭐 나물이나 마나요, 사실. 예.
왜 필요한 거예요?
아니 무슨 삼겹살집 하세요?
왜
파무침 만들어요?
아마 어머님께서 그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식당을 하시는
아, 식당을요?
예. 그렇다면 이제 파를 많이 다듬으셔야 되고 그걸 일일이 손으로 하려면 참 힘이 들죠.
삼겹살 같은 많이 필요하죠.
한 번 벗겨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집어넣는 것보다 한 번 벗겨내는 것보다 저게 편리한가?
뭐 불편해 보이시면 쓰지 마시든가.
이 폭을 넓혀가지고 양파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양파나 이런 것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게요. 네, 아무튼 그 대량으로 아무튼 그 예, 파를 다듬을 수 있는 뭐 그런 발명품인 것 같아요. 네.